아, 우리 그것도 있어.
내 생각에.
우리 경찰 죽이면은 경찰 템들 있단 말이오.
아, 그런 것도 있어?
경찰 템을 가지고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도 생각을 해봐야 돼.
내 생각에 죽일 수 없을 것 같은데.
경찰을 뒤에서 두들겨 빼는 거지.
일단 칼 만들어서 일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아니, 철,
경찰도 곤봉 200 두 대만 회피하면 그냥 이기는 건데.
아니, 곤봉만 해서 안 될 것 같네. 저 사람들 방어구가 쩐다네.
우리도 방어구를 만들어야지.
그렇지.
저 사람들 무슨 인챈트까지 했는디?
인챈트까지 했다고? 우리 2대1로 싸워야 돼. 2대1로. 알겠나?
오케이.
철 풀 세트에 인챈트까지 했는디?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아, 다 잊어.
언제까지 선만 이길 수 없다고. 악도 이겨야지.
그렇지.
그렇구만. 그럼 나도 좀 꺼내주게.
기다리게.
지금 열심히 요가하는 중이라네. 할 거 없어서.
손이 많이 가는 남자구만.
내가 원래 한 손 가지.
딱히 자랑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미안하네.
<laughs>
여기다 숨겨놔야겠다.
아,
가자.
경찰이 자연 훼손을 하는데.
경찰은 우리만 잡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네.
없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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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지.
오케이.
어디서 지금 철 좀 캤어? 내가 지금 저 녀석을 탈옥시켜줄 테니까 계속 자원 캐, 알았지?
오케이. 여기에 철이 많네, 의외로.
잠깐만. 누군가가 보이기 시작했어. 뭐야? 경찰서로 왔잖아! 내가 왜 경찰서로 온 거지?
<laughs>
나 경찰서로 왔어!
아니, 정말 대범하잖아. 죄수복 입고 거기 가다니. 역시, 역시 마일드.
역시 무리수가 쩌는군. <laughs> 어떻게 하려고.
역시. 엄청난 몰이수다.
지금 경찰서 앞이야, 경찰서 앞이야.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나는 2층에 있다네, 2층에.
여기 있다. 시청자 여러분들, 말씀시켜드릴게요. 저희가 철블럭을 만들어서 저기 발광석에 있는 M자로 된 곳에 철 블럭을 가득 채워놓으면 범죄자들이 우승입니다.
응?
좋았어.
빨리 철게, 빨리 철게.
오케이, 오케이.
야, 앞에 있어.
도망치게 도망쳐.
으아, 앞에 있어. 으아. 통수를 노리기.
아니, 경찰도 이제 업그레이드를 한 건가?
야, 잡았어!
오! 오, 빨리 빨리 오, 다 입어 빨리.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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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이거 칼은 다이아 칼이 되는가?
다이아 발견했는가?
아니, 혹시나 해서.
경찰봉이 날카로운 뭐야?
경찰복만 있어도 되겠는데? <laughs> 경찰복만 있어도 되겠는데?
근데 이건 우리가 쓰면 안 돼.
뭐야, 땅굴도 발견했어?
아니, 경찰들이 오 땅굴을 파면서 뭐 하는가? 그냥 앉아서 찻잔이나 마시지.
나 살인죄까지 걸렸는데?
<laughs> 설마 살인했나?
수고하시게.
모가지를 땄네 내가.
<laughs> 적당히 뭐.
자네도 걸리면 이제 사형이네. 조심하게.
걱정 말게.
<clears throat>
빨리 집에 와서 미미짱 보고 싶구나.
그거 경찰들이 압수해 갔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니야, 2000개가 있어.
아니, 그거 압수 다 해갔다는데.
아니야, 아직 1999개가 남아있어.
아, 그런 건가? 대단하군.
아, 일단 탈옥시켜줘야 되는데?
탈옥 어떻게 지켜야지?
이 감옥. 아, 나왔던 구멍을 역으로 오면 되지 않는가?
방금
기다려보게나. 없어, 지금 없어. 이게 없어, 없어, 없어. 어, 여기 어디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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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알겠네. 누군가 보인다, 누군가 보여, 누군가 보여.
오,
누군가 보인다네. 오, 위로 올라가고 있어.
경찰 인지 없는지 잘 망해보게.
망 보고 있다네. 너무 망 봐서 그런지 허리가 아프다네.
왔어, 왔어, 왔어.
뒤에 누군가 쫓아온다네.
왔어!
도망쳐, 도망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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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2층, 2층, 2층에 있다네, 2층.
2층 있다고?
2층 제일 끝에 있다네.
올라왔어, 올라왔어, 지금 올라왔어, 올라왔어. 누가 있는 거야, 누가 있는 거야? 메리?
도망쳐, 도망쳐.
와!
안 돼.
설마 잡혔나?
아, 젠장!
안 돼.
잡혔어!
안 돼.
아, 잡혔어!
믿을 건 나쁜 인간.
밀치기로 잡혔어! 젠장.
미미짱을 좋아하는 남장에게 모든 걸 맡겨야 된다니.
아,
남장아! 남장아, 너만 믿는다.
미미짱을 믿어야 된다니.
이런 젠장.
어이, 죄송 마일드.
왜 그러지?
아까 뒤통수가 꽤 아팠어.
<laughs>
<laughs>
자네를 구해줄 사람 아무도 없을 거야. 칼은 잘 쓰겠어.
응. 네.
이거 역시 범죄자라. 성격이 무섭구만 그래.
응.
내가 집중 마크 해주겠어.
지금 우리 동료들이 우리를 구해주러 올 거라고.
지금 내가 강아지 푼 거 모르겠어? 냄새 다 쫓고 있다고. 그럼 잘 있게.
야, 저 똥개 아니야 저거는. 나가 멍청아. 쟤 지금 나가는데 넌 왜 계속 개를 짖고 있어?
이런 삽살개.
아, 나.
이거 그냥 못 나가나 여기?
아까 거기로 나가면 되지 않나?
나 나가, 마일드!
왜?
자네 나갈 수 있다네. 거기 땅굴 있잖아.
아, 근데 지금 여기 돌로 막혔어.
아, 맞나? 아, <laughs> 진짜 나밖에 없나?
아, 나.
아, 간다.
잠깐만, 여기 못 나가나 여기?
아니, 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 남장 자네까지 잡히면 끝나는 건가?
일단 겁을 주고 있네.
아, 좀 빨리, 빨리 살려줘, 살려줘.
<laughs> 저게 겁주는 거야.
야, 이거 캐면 안 되나 그냥?
그냥 먹을 것도 없어. 지금 배고프다네.
나의 환각술이 통한 것 같네. 미미짱 1999마리가 통한 것 같네.
<laughs> 저게 통하다니. 아니, 멍청한, 아니, 대단하군.
잠깐만. 거기 근처에 경찰 없나? 내 지금 벽을 뚫고 가겠네.
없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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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네.
내 지금 벽을 뚫고 간다.
마일드, 당신 어떻게 탈출했나?
어찌 보면은 경찰보다 대단한 사람이지 저기. <laughs>
아니, 어떻게 탈출했지?
오케이. 내가 왔다, 내가 왔다.
탈출 어떻게 한 거네?
말주사.
나 어떻게 탈출한 거지?
말주사 탈출했나? 오! 아, 경찰한테 걸렸다.
아니, 마일드 자네 탈출했으면 나도 좀 구해주지.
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오, 라드사한테 들켰다. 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미미짱이 똥 손가락 세워. 질러. 오, 왔다 왔다. <laughs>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이건 아니야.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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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 덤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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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미안하다. 어, 에이스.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안 돼, 진짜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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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기틀아, 들어가. 아, 죄송합니다, 진짜 한 번만 봐주게.
아니, 뭐지?
아,
죽었어? 괜찮아, 나 탈옥했어.
마일드 자네에게 모든 걸 맡기겠네.
나 믿나?
당연히 믿지. 그 믿지 마.
날 믿게나.
자네만 믿고 있네. 사방에 경찰들밖에 없네.
경찰들이 수사망, 아니 외곽 지역을 돌아다닐 때 그때 취약점을 틈타서 내가 가지.
알겠네. 나는 혹시 모르니까 한번 손으로 한번 열심히 해보겠네.
어?
나도 탈출했네.
여긴 뭐야?
어떻게 탈출했어?
<laughs> 나도 탈출했네.
탈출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나는 아니
야 너는 거기 액자 깨면 되지 않아?
나는 액자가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그 액자 안에 또 뭐 울타리 같은 거 있잖아.
아니 아예 막아놨어요.
쟤는 뭐 어떻게 해줘야 돼?
아니 어떻게 탈출했어?
손이 많이 가는 사람이 있어서
아니 각자 탈출할 수 있게끔 만들어놨는데 왜 쟤는 탈출을 못해 왜?
나도 아니
그냥 넌 거기 살아라 그냥.
탈출 방법이 없는데?
그 운명인 것 같네.
아 나.
사과다. 아 여기 위에 보면은 철블럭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저 철블럭을 캐다가 저 철블럭
경찰이다. 제발.
어이.
이번 역은 함정역입니다.
흥.
꽤나 영특하고.
세노! 쪼!
세노이치 니 상 양 거주 유크 내나치마 주이치 가만히 있어.
으아!
오! 와! 이리 오게. 정의 심판을 받아야지. <laughs> 보험 처리 될 거야 아마. 바이.
이번 역은 함정역입니다.
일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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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빨리 일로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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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게 빨리 오게 빨리 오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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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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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기 경찰에 있는 강아지가 날 풀어줬다네. 멍청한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 타락할 수 있는 데가 있어. 빨리 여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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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오케이 빨리 가 빨리 가지.
할 수 있나?
갈 수 있겠지?
해보게.
저! 어?
미안하지만 <laughs> 미안하지만 먼저 가.
나도 가. <laughs>
혹시 자살 도모에서 왔나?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이번 역은 함정역입니다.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미안 바이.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아니 뭐 하는?
수원.
나도 탈출시켜줘. 나 혼자 버리지. 나 버리지 말라. 나도 보내줘. 나도 보내줘.
기다려, 살려주러 갈게 살려주러 갈게. 지금 감옥 안에 누구누구 있어?
감옥 안에 나도 경찰 설아 경찰이 내 앞에서 죽었다네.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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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나도 경찰이 여기 앞에 있다네. 조심하게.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고?
다시 내려온다, 다시 내려온다, 다시 올라간다, 올라간다, 다시 내려간다. 어? 날 농락하고 있대. 날 농락하고 있는데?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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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조심하게, 조심하게. 밖에 메리 경찰과 철모 운전사가 있다네. 아니? 설아 강아지도 설아개도 있는데요? 다 있어.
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아니, 애들 왜 다 여기 왜 다 모여있는 거야, 왜?
모르겠지만 일단 도망치게. 그러면 일단 도망쳐서 철이라도 캐게. 나도 한번 탈출 루트 한번 생각해 보겠네.
야야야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조심하게, 조심하게.
야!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으아!
<laughs> 아니 뭐 아니 뭐
<laughs>
아, 나 젠장.
이거 보기보다
이번 역은 함정.
그냥 나 구하지 마.
도둑이
그냥 가. <laughs> 그냥 가라고.
지금 철을 찾아가지고 우리가 이길.
분명 나가는 방법이 있을 거야 여기. 그걸 찾아야 돼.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횃불을 제거하면서 내가 여기 있다는 것을 증거를 없애야지.
젠장. 남장아, 얼마나 모았어?
예. 이제 철을 찾을 것 같아요.
알았어, 알았어. 빨리 철 찾아.
집중 마크?
아, 나를 집중 마크한대. 아.
<laughs> 저기.
아. 야, 타나라, 야, 여기 애들 왜 이렇게 많이 지키고 있어?
아.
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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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철이다.
<coughs>
내가 리더에게 돈을 받았다. 자, 탄알 도망치거라. 마지막 기회야.
아씨, 고맙네.
리더한테 고맙다고 전해.
고맙네 리더. 미안하지만 나는 먼저 가겠네. <laughs> 구해줄 수가 없대.
<clears throat>
반말이냐?
님.
어.
얼마면 돼요?
얼마냐? 얼마면 되냐고?
얼마 풀어줘 대체?
아, 여자.
미미짱 200개는 줄 수 있어.
여자.
미미짱 여자야.
여자.
인정. 미미짱 여자 인정.
살아있는 여자.
미미짱 살아서 수.
아, 저 이거 그대로 있습니다.
발판 있냐, 왜?
예?
웃어라.
아, 예.
네? 아, 뭐야, <laughs> 이제 데리고 나가.
<laughs>
<laughs> 이제 나 기분 상하네.
아!
<laughs> 기분 상해.
아, 살려주세요!
안 죽이려고 했는데, 아, 나 화나네.
<laughs>
야, 나 무시당했어.
야, 잠깐만, 물에 꼈어!
아, 나 화나네. 와,
짜! 어?
응.
뭐지?
이번 역은 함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아, 경찰님 언제 나가실 거예요? 좀 나가세요.
수원, 천안 방면으로.
응?
응?
어, 뭐야, 나 살려주는 거야?
어?
뭐지?
왜 그러는가?
어? 몰라, 나 그냥 감옥 들어가려고 템 버렸는데 나 안 쫓아오는데?
포기했네, 포기했어.
잠깐만, 철 캤어?
철 캤어.
나 드디어 나무 한번 만져본다. 아.
지금 철이 많죠.
철 몇 개 있어? 철 몇 개 있어?
지금 일단 굽고 있어. 한 20개 정도 20개 넘게 있어. 여기 협곡이라서. 근데 협곡이 없구만.
이거 우리 철 몇 개 모아 탈출할 수 있다 했나?
철이 200 몇 개 있어야 돼, 우리. 맵 곳곳에는 열쇠 조각이 5개가 존재합니다.
네. 열쇠 조각이 5개 있어.
응? 열쇠 조각을 모아야 탈출할 수 있는 거야.
자, 경찰서를 털까 그냥?
아니, 진짜 무리수잖아.
찾았다! 저기다.
나는 어째서 하나도 발견 못하는 거지?
여기지, 여기지, 여기지. 오케이, 다 왔다, 다 왔다. 여기 어디야?
<laughs> 여기 어디냐니.
이번 역은 함정.